고려 왕조의 마지막 숨결이 끊어지고 새 시대의 기운이 온 나라를 뒤덮던 시절이었다.
새로운 나라가 열렸네. 조선 만세.
이제 고려의 부패한 정치는 끝났다.
거리마다 조선 건국의 환호성이 울려 퍼지고 새로운 왕조에 대한 기대가 가득했다. 하지만 모든 이가 그러했던 것은 아니었다. 고려 왕실에 몸담았던 김상벽이라는 사내는 이 격변의 소용돌이 속에서 굳건히 고려를 지키려 했던 몇 안 되는 양반 중 하나였다.
나는 이 새로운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온당치 않게 여기네. 충신으로서 고려에 대한 의리를 저버릴 수 없어.
김상벽은 주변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고려의 마지막까지 새 왕조의 건립에 반대했다. 하지만 역사의 물줄기는 한 개인의 의지로 돌이킬 수 없는 법이었다. 조선이 건국되고 새로운 질서가 자리 잡자 지난날 그를 아니꼽게 보았던 이들이 칼날을 겨누기 시작했다.
김상벽, 이놈이 바로 역적이다. 새 나라에 반기를 든 죄인이니 마땅히 처벌받아야 한다.
그들은 김상벽에게 역모죄라는 굴레를 씌워 보복을 자행했고 그의 집안 재산은 모조리 몰수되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은 김상벽은 비참한 수모를 당해야 했다. 그중 가장 큰 아픔은 다름 아닌 아내의 외면이었다.
당신 때문에 우리 집안이 이 지경이 되었어요. 더 이상 이런 수모를 견딜 수 없어요.
아내는 몰락한 가문의 수모를 견디지 못하고 그를 떠나버렸다. 그는 졸지에 어린 아들 김윤국을 홀로 키워야 하는 처지가 되었다.
윤국아, 이제 우리 둘뿐이구나. 아비가 너를 잘 키워야지.
풍비박산난 집안, 텅 빈 살림 속에서 김상벽은 어린 아들을 품에 안고 중얼거렸다. 그의 삶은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졌으나 아들 김윤국이 있었기에 다시금 삶의 의미를 찾아야 했다. 조선이 건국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이름 앞에는 고려 사람이라는 멸시의 딱지가 붙었다.
저기 고려놈 지나간다.
새 나라의 시작을 반대했던 역적이야.
거리에서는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까지도 그를 손가락질했다. 허나 김상벽은 비웃음에 굴하지 않았다.
윤국아, 사람들이 뭐라 하든 우리는 당당히 살아야 한다. 아비가 붓을 던지고 쟁기를 잡더라도 말이다.
과거에 얽매여 비탄에 빠져 있을 시간이 그에겐 없었다. 그는 농부로서 제2의 삶을 시작했다. 그에게 남은 것이라곤 기울어져 가는 초가집 한 채와 밭을 갈 소 두 마리뿐이었다. 과거에는 상상조차 못했던 농사일은 고되고 힘들었다. 손은 거칠어지고 얼굴은 햇볕에 그을렸으며 어깨는 늘 뻐근했다. 하지만 김상벽은 모든 고통을 묵묵히 견뎠다.
얘들아, 우리 함께 힘내자. 너희만이 내 유일한 동무야.
그는 늙은 소 두 마리를 위로하며 등을 쓰다듬었다. 그 소들은 재산이자 생계의 근원이었고 그의 유일한 동무였다. 한편 아들 김윤국은 어릴 적부터 글 공부에 탁월한 재주를 보였다.
아버지, 글이 술술 읽힙니다.
스승 없이 아버지에게 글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윤국의 총명함은 또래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였다. 또한 윤국은 나이에 비해 철이 일찍 들었다. 홀로 갖은 고생을 하는 아버지를 보며 어린 마음에도 부채감을 느꼈다.
제가 아직 어려서 도움이 되지 못해 죄송해요. 빨리 커서 아버지의 고생을 덜어드리고 싶어요.
윤국아, 네가 이런 마음을 가져주니 이 아비는 더없이 고맙다. 언젠가는 네 재주로 우리 집안을 일으켜 세우리라 믿는다.
윤국은 작은 일이라도 거들려 애쓰며 밤늦도록 등잔불 아래서 글을 읽었다. 시간은 유수와 같아 어느덧 윤국은 16의 어엿한 사내가 되었다. 김상벽은 굽은 허리를 펴고 일하는 아들의 뒷모습을 말없이 바라보았다. 가난한 살림 속에서도 바르게 자라준 아들이 그저 고맙고 대견했다. 하지만 그 흐뭇함 뒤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오랜 농사일과 살림으로 그의 몸은 병들 대로 병들어 있었다.
아, 숨이 차오르는구나. 내 몸이 이제 한계인 모양이다.
밭을 갈 때마다 숨이 차고 이따금 심장이 찌르는 듯한 고통이 밀려왔다.
윤국아, 이 아비가 오래 못 살 것 같구나. 너는 반드시 세상에 나아가 뜻을 펼쳐야 한다.
늦은 밤 등잔불 아래서 글을 읽는 아들을 바라보며 김상벽은 마음의 준비를 했다. 병세는 날이 갈수록 깊어졌고 그는 결국 자리에 눕게 되었다.
아버지, 눈을 뜨셔야 합니다.
윤국은 아버지의 마른 손을 잡고 밤낮으로 간호하며 애태웠다. 김상벽은 가쁜 숨을 몰아쉬며 아들의 얼굴에서 시선을 떼지 못했다.
윤국아, 아비는 조선을 싫어한 것이 아니었다. 그저 내 나라였던 고려를 지키고 싶었을 뿐이다. 허나 이제 시대는 바뀌었으니 너는 조선의 아들이니라. 이 나라에서 정직하게 미움 사지 말고 살 거라.
그의 마지막 유언을 들으며 윤국은 눈물을 삼켰다.
이제 이 아비에게 남은 재산은 별것 없구나. 그래도 이 집과 소들은 너의 삶을 지탱해 줄 것이니 부디 잘 지켜다오.
걱정 마세요, 아버지. 제가 잘 지키겠습니다.
김상벽은 특히 소에 대한 애착을 드러냈다.
그리고 저 소들은 다른 것들과는 남다른 아이들이니 부디 더 정성껏 잘 돌보아야 한다.
남다른 아이들이라고요? 어떤 뜻인지요?
언젠가는 알게 될 것이다. 잘 돌봐다오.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희미해졌고 상벽은 마침내 눈을 감고 깊은 숨을 거두었다. 윤국은 아버지의 차가워진 손을 붙들고 한동안 오열했다. 그의 세상 전부였던 아버지 상벽은 그렇게 새로운 왕조의 땅에 쓰러졌다. 이제 16 어린 나이인 윤국은 아버지의 유언을 가슴에 새기며 험난한 세상을 홀로 살아가야 할 처지가 되었다. 윤국은 아버지의 주검을 정성껏 수습해 뒷산에 고이 묻고 무덤 앞에서 눈물을 쏟은 뒤 굳은 결심으로 집으로 돌아왔다. 곧장 외양간으로 향한 그는 암컷과 수컷소의 눈망울에 맺힌 눈물을 보고 슬픔을 주체하지 못하고 함께 오열했다.
너희들도 아버지의 죽음을 아는 거구나.
눈물은 쉽게 마르지 않았지만 윤국의 꿈은 더욱 또렷해졌다.
아버지, 과거에 합격해서 집안의 명예를 되찾겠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걸고 과거에 도전하기로 결심했다. 낮에는 소들과 함께 밭을 갈고 밤에는 등잔불 아래 책을 읽었다. 어린 나이에도 그는 농사와 학업을 병행하며 고된 날들을 견뎠다. 그런 윤국에게 가장 큰 힘이 된 건 다름 아닌 두 마리의 소였다. 아버지가 남다른 아이들이라 말했던 그 소들은 정말로 비범했다.
너희들 정말 대단하구나.
소들은 다른 집이 하루 종일 걸리는 농사일을 반나절 만에 너끈히 끝냈다. 그 덕에 윤국은 남는 시간에 학문에 더 정진할 수 있었다. 특히 놀라운 것은 암컷 소였다. 이미 임신하여 배가 불룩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는 전혀 힘든 기색 없이 일을 너무나 잘했다.
임신했는데도 이렇게 열심히 일하다니 고맙다.
그렇게 윤국이 아버지의 유언을 지키며 학업과 농사에 매진하던 어느 날이었다. 느닷없이 조정의 탐관오리들이 윤국의 초가집 문을 박차고 들이닥쳤다.
흥, 여기가 죽은 김상벽의 집이렸다. 네 놈이 그의 아들이렸지.
탐관오리 중 우두머리인 듯한 자가 비웃듯이 물었다.
예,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윤국은 무슨 일인지 몰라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네 아비가 죽었으니 이젠 네가 빚을 갚아야 한다.
빚이라고요? 아버지께서 빚이 있으셨다는 소리를 들은 적이 없는데요.
무슨 소리냐? 이 조선을 세울 때 네 아비 같은 역적의 집안 재산은 마땅히 모조리 몰수했어야 했는데 그만 미처 다 몰수하지 못한 것이 있었느니라.
이미 다 몰수당했는데 또 뭘 가져가시겠다는 겁니까?
이제 그 자녀 재산을 우리가 회수하러 온 것이다.
말도 안 되는 억지에 윤국은 기가 막혔다.
나으리들, 저는 정말 가진 것이 없습니다. 드릴 것이 없어요.
감히 이 몸 앞에서 거짓말을 지껄이느냐? 내 이놈 가진 게 없다고? 저기 외양간에 실한 암컷소 한 마리는 충분히 값어치가 있겠구나. 그것이라도 가져가야겠다.
탐관오리는 콧방귀를 뀌며 비웃었다. 윤국은 청천벽력 같은 소리에 절규했다.
나으리, 그 소는 아버지가 남겨주신 마지막 유산입니다. 부디 그것만은 안 됩니다.
윤국은 절규하며 소를 지키려 했지만 탐관오리들은 그를 밀쳐내고 소를 강제로 끌고 갔다. 소는 마치 운명을 아는 듯 애처롭게 울부짖었고 윤국은 무력하게 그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하루아침에 아버지가 그토록 아꼈던 소를 빼앗긴 윤국은 깊은 슬픔과 무력감에 휩싸였다. 그는 외양간에서 홀로 남은 수컷소를 어루만졌다.
너도 슬프지? 우리 둘만 남았구나.
윤국은 지푸라기 위에 지친 몸을 뉘었다. 마음과 몸이 모두 극도로 피곤했던 탓인지 스르르 잠이 들고 말았다. 다음날 대낮이 되어 잠에서 깬 윤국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다. 어제 분명히 탐관오리들에게 팔려갔던 암컷소가 바로 옆 칸에 다시 돌아와 있었던 것이다.
이게 어찌 된 일이지?
윤국은 자신이 아직 잠에서 덜 깼거나 어젯밤 악몽을 꾼 건가 싶었다. 조심스럽게 다가가 소의 몸을 더듬어 보자 살아있는 온기가 느껴졌다. 어찌된 일인지 알 수 없었으나 빼앗겼던 소가 다시 돌아왔다는 사실에 윤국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느꼈다. 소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온하게 풀을 뜯고 있었다. 무슨 영문인지 알 수 없어 어리둥절하던 윤국은 곧바로 탐관오리의 집을 찾아갔다. 마을 어귀에 다다르자 이미 많은 마을 사람들이 모여 웅성거리고 있었다.
대체 무슨 일이래요?
하늘에서 바위가 떨어졌다잖소.
윤국은 사람들을 해치고 집 안을 들여다보다가 경악했다. 탐관오리의 집 창고와 외양간이 거대한 바위에 맞아 박살이 나 있었다. 그때 안절부절 못하던 탐관오리가 윤국을 발견하고 외쳤다.
이놈, 네 소가 사라졌다. 무슨 짓을 한 것이냐?
윤국은 어이가 없었지만 침착하게 답했다.
제 소는 밤중에 다시 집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말도 안 돼. 어떻게 소가 제 발로 돌아가냐?
탐관오리는 믿지 못하겠다는 눈으로 윤국을 노려보았다.
허나 바위는 자연재해니 어쩔 수 없지. 좋다, 그 소는 다시 가져가겠다.
윤국은 속이 무너졌지만 그들의 횡포에 맞설 힘이 없었다. 그는 고개를 떨군 채 입술을 깨물었다. 이튿날 탐관오리는 다시 윤국을 찾아와 뻔뻔하게 암컷소를 끌고 가려 했다. 윤국은 망가진 외양간을 떠올리며 물었다.
나으리, 외양간이 무너졌는데 어쩌시렵니까?
흥, 걱정 마라. 고칠 동안은 마당에 묶어두면 될 일이다.
탐관오리는 아무렇지 않다는 듯 대답했다. 그렇게 암컷소는 또다시 윤국의 곁을 떠나 탐관오리에게 끌려갔다.
미안해, 또 보내야 하는구나.
소는 이번에도 애처로운 눈빛으로 윤국을 바라보았고 윤국은 이를 악물고 뒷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그는 이 모든 기이한 일들이 소와 관련이 있음을 어렴풋이 짐작했지만 그 이유를 알 길이 없었다.
그날 밤 며칠간 탐관오리가 찾아오는 바람에 학업에 전념하지 못했던 윤국은 새벽까지 글 공부에 전념했다. 오직 책 속에서만 잠시나마 현실의 고통을 잊을 수 있었다. 동이 스물스물 트려던 무렵 대문에서 쾅쾅하는 소리가 울렸다.
누구지? 이 새벽에?
윤국이 조심스레 문 밖을 나섰다. 그런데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다시금 깜짝 놀랐다. 대문 앞에 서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어제 끌려갔던 암컷소였다.
어떻게 또 돌아온 거니?
소는 제 집처럼 대문에 머리를 기대고 있었다. 믿을 수 없는 광경에 윤국은 곧장 탐관오리의 집으로 달려갔다. 마을 어귀는 어제보다 더 큰 소란으로 가득했다.
아이고, 이를 어째?
집이 완전히 무너졌네.
탐관오리의 집은 이제 산산조각이 나 있었다. 어제보다 더 거대한 바위가 떨어져 집터를 완전히 뭉개버린 것이었다. 윤국은 주저앉아 있는 관리에게 다가가 물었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또 바위가 떨어졌소. 소를 묶어둔 쇠사슬까지 끊기고 소는 풀려났고.
그때 관리의 아내가 뛰쳐나와 울부짖었다.
여보! 괜히 김윤국네 소를 데려와서 이런 일이 생긴 거잖아요.
그 말을 들은 윤국은 아버지가 생전에 했던 말이 떠올랐다.
소는 남다른 아이들이니 잘 돌보아라.
윤국은 확신했다. 이 기이한 현상들은 소와 관련이 있다는 걸.
영험한 소라더니 정말인가?
윤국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나으리, 이 소는 다른 집에 가면 하늘이 노하시는 것 같습니다. 두 번이나 바위가 떨어졌고 소만 살아 돌아왔습니다. 필시 범상치 않은 기운이 서린 소입니다.
말이 되는 소리냐?
탐관오리는 소리를 질렀지만 얼굴에는 이미 미심쩍은 기색이 역력했다. 연이어 벌어진 기이한 재앙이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기묘했기 때문이었다. 윤국은 그런 그의 눈빛을 놓치지 않고 능청스럽게 말을 이었다.
그렇다면 이 소를 다시 나으리께 가져다 드릴까요? 허나 또다시 저런 큰 바위가 내리치면 나으리 댁은 물론이요, 온 마을이 정말 위험하실 것 같은데.
탐관오리의 얼굴에 두려움이 스쳤다. 자신의 욕심이 더 큰 화를 부를까 염려된 것이다. 그의 마음이 흔들리자 윤국은 재빨리 제안했다.
이 소는 아버지의 마지막 유산이자 저희 집안의 전부입니다. 제가 돌보되 농사로 얻은 쌀을 나으리께 바치겠습니다. 소만큼은 저희 곁에 두게 해주십시오.
탐관오리는 잠시 고민하더니 이내 욕심 가득한 얼굴로 답했다.
좋다. 매년 쌀 한 섬을 가져오너라. 그 대신 이 소동은 눈 감아주마.
윤국은 속으로 쾌재를 불렀다. 쌀 한 섬은 영험한 소 덕분에 충분히 마련할 수 있을 터였다.
알겠습니다, 나으리. 반드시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윤국은 어렵게나마 소를 지켜냈고 탐관오리는 당장에 쌀을 택했다. 윤국의 예상대로였다.
영험한 소가 돌아오자 집안은 다시 안정을 찾았고 탐관오리의 횡포나 재앙도 더 이상 닥치지 않았다. 암컷소와 수컷소는 재회에 기뻐하며 평온하게 풀을 뜯었고 윤국은 흐뭇하게 말했다.
이제 다시 함께 힘껏 농사짓자.
워낙 일을 잘하는 소들이었기에 쌀 한 섬은 금세 마련되었고 머지않아 암컷소는 튼튼한 송아지를 낳았다.
아, 이 작은 것 좀 보라.
어미를 닮아 총명하고 건강했던 송아지는 무럭무럭 자라 곧바로 농사일에 투입될 정도로 듬직해졌다. 이제 윤국에게는 세 마리의 소가 생긴 것이다. 세 마리의 소 덕분에 윤국의 농사는 압도적인 효율을 자랑했다. 밭은 일찍 갈아졌고 수확은 풍성했다. 덕분에 살림이 넉넉해져 소작농까지 둘 정도로 성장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집을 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윤국이네는 어떻게 농사가 저리도 잘 되는가?
저 소들 특별한 기운을 가진 게 분명해.
하늘이 내린 복이겠지.
윤국은 아버지의 유언대로 집안을 일으켜 세우며 몰락한 가문의 명예를 조용히 회복해갔다. 또한 그는 자신만을 위한 부에 만족하지 않았다. 어려운 집안 사정의 마을 사람들을 소작농으로 고용하며 후한 조건을 내걸었다.
소작료만 조금 받고 나머지는 여러분 몫입니다. 우리 소들이 일을 잘하니 걱정 마시고 농사만 지으십시오.
윤국의 소들은 워낙 일을 잘해 소작농들도 적은 노력으로 풍성한 수확을 얻었다. 형편이 빠르게 나아진 소작농들은 감격했다.
윤국 도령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런 후한 조건을 주시다니 평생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이처럼 백성을 위하는 마음을 실천하며 윤국은 학업에 더욱 매진했다. 밤낮으로 글을 읽고 쓰며 학문에 몰두했고 마침내 그의 끊임없는 노력은 빛을 발했다. 윤국은 18살 되던 해 대과에 당당히 합격하여 조선 조정에 입성하게 되었다. 합격 소식을 들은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중얼거렸다.
아버지, 아버지의 염원을 이루었습니다. 가문의 명예를 되찾는 순간입니다.
조정문 앞 기쁨에 찬 윤국과 달리 수많은 백성들이 헐벗은 모습으로 구걸하고 있었다. 그들 사이에서 윤국은 낯익은 얼굴을 발견했다. 한때 암컷소를 빼앗으려 했던 탐관오리가 초라하게 앉아 있었다. 윤국은 말없이 동전 한 냥을 꺼내 그의 앞에 던졌다. 동전이 떨어지는 소리가 적막한 공기를 갈랐다. 그는 싸늘한 어조로 한마디를 남겼다.
이제부터는 정직하고 착하게 사시오.
탐관오리는 고개를 들었다가 윤국을 알아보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윤국이 아니냐? 네가 어찌?
그러나 윤국은 돌아보지 않고 조정의 문을 향해 걸음을 옮겼다. 마음속엔 아버지의 유언이 선명히 떠올랐다.
정직하게 미움 사지 말고 살아라.
윤국은 조정에서도 정직하고 성실한 관리로 인정받았다. 그는 오직 백성과 나라를 위한 일에 힘썼고 부정에는 눈길도 주지 않았다.
윤국, 자네는 정말 곧은 사람이야. 모두가 신뢰하고 있네.
김 대감님은 정말 청렴하신 분이야.
그의 품행과 능력은 높은 평가를 받았고 명성은 널리 퍼졌다. 그와 함께 아버지 김상벽의 이름도 다시 회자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이제야 김상벽이 충신이었다는 걸 깨달았고 그의 억울한 몰락을 안타까워했다. 죽은 상벽의 명예는 윤국 덕분에 되살아났다. 윤국은 아버지의 유언을 지키며 정직한 삶이 결국 명예를 되찾는 길임을 몸소 증명했다. 하루의 업무를 마친 윤국은 외양간으로 향했다. 어미소, 아비소, 그리고 늠름하게 자란 송아지까지 세 마리의 소들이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다. 윤국은 그 곁에 앉아 조용히 속삭였다.
정말 아버지가 특별한 유산을 남기신 것이었어요. 너희가 없었더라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거야.
그의 손길에 소들은 편안하게 숨을 내쉬었다.
너희는 내가 죽을 때까지 지켜야 할 은인 같은 존재야. 정말 고맙다.
윤국은 소들이 있는 외양간 한쪽에 몸을 뉘었다. 차가운 흙바닥이었지만 온기로 가득한 그곳은 그에게 가장 편안한 잠자리였다. 그의 꿈속에는 아마도 아버지의 미소가 가득했을 것이다.